오호, 야, 야, 뿔 한번 보자. 그만, 그만, 그만. 자, 보십시오, 이 뿔. 야, 특이하지 않습니까? 어, 이 녀석 정말 특이하다, 뿔. 참, 뿔 정말 특이하네. 정말 특이하지 않습니까, 뿔? <laughs> 이야, 아우, 잘 안 보인다, 뿔이. 음, 저 이마에 솟은 저 특별한 뿔. 오, 야, 정말 물건이다, 너. 와. 자, 보십시오. 우리 또 똑바른 것도 아니야. 약간 삐딱해. 삐딱해, 삐딱해. 삐딱해, 삐딱해. 오, 이 멋진 자태. 이야, 마음에 든다, 너. 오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.